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크레모네세 대 유벤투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크레모네세는 전반기 무승인데 올 시즌 세리에에서 1승도 거두지 못한 팀은 크레모네세가 유일하고 꼴찌가 아닌 것이 의아할 정도입니다. 17위인 스페치아와도 승점이 6점 차이라 베로나와 삼프도리아와 함께 강등 1순위 팀으로 꼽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의외로 라인을 극단적으로 내리는 팀은 아닙니다. 전방에서의 활동 비중은 오히려 유벤투스보다도 높은 편이며 적극적으로 상대의 라인을 전방에서부터 압박하는 편이죠. 물론 1대1 대응에서 밀리면서 큰 효과를 보지는 못했지만 유벤투스의 중앙 라인을 틀어막고 압박을 가하면 빌드업을 측면으로 제한하면서 답답한 흐름으로 경기를 만드는 데는 성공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올 시즌 크레모네세는 홈 무실점 비중이 43%에 달하고 있고 밀란을 상대로도 0대0 무승부를 만들어낸 바 있습니다. 공격력은 기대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전방에서의 활동 비중이 높지만 공격은 대부분 측면을 이용한 역습과 롱볼에 의존하고 있고 오픈플레이에서의 정교한 빌드업을 가지고 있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그나마 오케레케가 꾸준한 활약을 해주고는 있지만 전방에서 영향력을 꾸준하게 발휘하기에는 쉽지 않은 환경입니다. 유벤투스는 전반기를 6연승으로 마치면서 순위를 3위까지 상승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해당 기간 동안 무실점을 기록하는 등 안정적인 수비 라인을 구축한 모습이고 보드진이 알레그리 감독을 신임한 것이 전반기에는 성공적으로 통했다고 보여집니다. 400을 버리고 300을 선택한 것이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자꾸 상대가 압박으로 중앙을 틀어막고 있고 포그바의 장기 부상으로 중앙 빌드업 전략이 시즌 초반부터 꼬이면서 고전했는데 아예 코스티치를 극대화해 측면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전환한 것입니다. 올 시즌 상대 진영에서 머무르는 빈도가 두 번째로 낮고 알레그리 감독도 라인을 극단적으로 올리는 것을 꺼리는 성향이라 다득점을 담보하기는 어렵지만 전술 변화 자체는 성공적으로 통하고 있습니다. 다만 블라호비치의 부상 소식이 들려오면서 코스티치의 크로스를 골로 연결해줄 선수가 없다는 것은 상당한 변수죠. 밀리크와 킨이 블라호비치 대신 나올 수 있는 선수들인데 두 선수 모두 빅찬스를 꽤 놓치는 선수들입니다. 특히 밀리크는 두 번의 큰 부상 이후 신체 밸런스가 상당히 깨진 모습이라 피지컬적으로 장점을 가진 선수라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유벤투스가 승리를 거두기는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300으로 전환하면서 측면 공격을 오히려 강화하는 전술이 성공적으로 들어가고 있고 특히 수비력이 상당히 높아진 모습입니다. 다만 블라호비치의 부상으로 인해 유벤투스도 다득점을 장담하기 어려운 상황임에는 분명한 상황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인터밀란 대 나폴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테르는 무승부가 없는 10승 5패의 성적으로 5위입니다. 다만 나폴리를 제외하면 나머지 상위권 팀들의 성적이 모두 비슷하기 때문에 아직 챔스 진출을 포기할 단계까지는 아닙니다. 라우타로와 루카쿠의 조합이 다시 구축되었지만 두 선수가 월드컵에서 보여준 폼이 끔찍했다는 점이 우려스럽습니다. 다만 라우타로는 매 시즌마다 골 결정력 문제로 인해 부진한 기간이 한 달 정도 있었던 것이 패턴이었던 선수라 월드컵에서의 부진이 리그에서는 다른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근 인테르의 수비에 리스크가 있고 제코에게 득점력을 올인하는 것도 인테르 입장에서는 바람직한 방향은 아니며 수비 라인에서는 누수가 꽤 있는 편입니다. 일단 좌측 라인에 문제가 있는데 고젠스가 생각보다 폼을 찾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브로조비치와 더브라이도 부상에 시달리고 있습니다는 소식입니다. 오나나가 라인을 꽤 올리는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체르비의 기동성 문제도 리스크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폴리는 까다로운 상대인 우디네세를 3대2로 잡아내고 1위로 리그 전반기 일정을 마쳤습니다. 리그에서 무패를 달리고 있는 훌륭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어 마라도나가 뛰었던 80년대 이후 다시 리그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샘솟고 있습니다. 김민재의 체력적인 부담이 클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 마음에 걸리는 부분인데 로테이션 없이 대부분의 경기를 출전한 데다 월드컵까지 치르고 온 터라 휴식기를 온전히 휴식에 투자하지도 못했습니다. 문제는 라흐마니 정도를 제외하면 센터백 라인에서 좋은 활약을 보인 선수가 없어 김민재가 풀시즌 내내 혹사 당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결국 공격력에서 승부를 보는 것이 나아 보입니다. 올 시즌 나폴리는 득점이 나온 상황에서도 공격적으로 상대의 라인을 누르는 시도가 잦아 금방 추가골이 나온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보트카가 중심인 빌드업이 상당히 잘 이루어지고 있는데 레지스타 성향의 선수들을 잘 써먹은 적 있는 스팔레티 감독의 또 다른 성공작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시멘, 흐비차한 유수의 B클럽에서 노리는 선수로 성장한 모습, 이전 시즌에 비해 수비가 불안해진 인테르를 상대로 득점력을 발휘하기 어려운 환경은 아닙니다. 김민재의 혹사로 인해 후반기 수비가 상당히 불안해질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고 인테르가 나폴리에게는 꽤 강했던 전적까지 감안하면 승무패 접근은 다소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경기는 크리스탈 팰리스 대 토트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는 본머스를 2대0으로 잡아내고 좋지 못한 2연패의 늪에서 벗어났습니다. 다만 오픈 플레이에서의 공격력은 아직 장담하기 어려운 상황인데 이전 경기에서 기록한 두 골이 모두 코너킥 상황에서 나온 것이었기 때문이었죠.
중원에서 밀리면 주요 공격 루트인 측면이 고립당하기 쉬운 구조인데 후방에서의 전개 구조가 특출나게 섬세한 팀이 아니고 중앙에서는 밀리보예비치 말고는 빌드업과 골문 타격을 해줄 만한 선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롱킥으로 다이렉트한 전개를 노리는 방책이 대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다득점을 만들기에는 어려운 방식임에는 분명합니다. 라인을 낮추고 대응하는 팀이라 역습 상황에서의 1차적인 대응은 가능하나 공격 전개 시 선수 간 간격 문제와 전방에서의 공 전개의 원활함을 위해 라인을 순간적으로 높이는 상황에서의 리스크는 있는 편입니다. 밀리보예비치가 공격 라인에서 영향력을 발휘하기 위해 전진하고 있어 수비 상황에서의 대응 시 모든 구역에서 영향력을 발휘하기는 어렵습니다. 상대 선수의 동선을 틀어막으면서 공을 탈취하기 위한 시도가 적절하게 나와준다면 큰 문제가 없지만 어디까지나 팰리스의 방법이 이상적으로 풀렸을 때로 한정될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1무 1패를 기록하면서 맨유에게 4위 자리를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콘테 감독은 이전 경기 이후 인터뷰에서 분노를 폭발시켰는데 이 스쿼드로는 5위가 한계라고 밝히면서 스쿼드 구성과 경기 내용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기색을 숨기지 않는 모습이었죠. 3백을 가동하면서 수비적인 안정감을 1순위로 생각하는 팀이나 최근 10경기 연속으로 선제 실점을 허용하는 등 수비진이 안정적으로 굴러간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월드컵 휴가를 마치고 돌아온 로메로가 돌아올 때까지는 지켜보아야 한다는 의견이 다수였으나 이전 경기에서 수비의 실수가 또 나오는 등 수비진 개개인의 폼이 너무나 떨어진 상황임이 분명한 상태입니다. 손흥민의 컨디션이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쿨루셉스키가 갑자기 부상을 당하면서 명단에서 제외되는 악재까지 있습니다. 브리안 힐이 공백을 메워야 하는 상황이나 이전 경기에서 EPL 최초의 선발 출전을 했을 정도로 경험이 일천한 선수에게 많은 짐이 지워지는 상황입니다. 브렌트포드전에서 후반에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었던 페리시치도 어이없는 크로스로 공격 찬스를 다수 무산시키는 등 개개인의 폼이 다시 돌아오는 듯한 모습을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토트넘의 수비진의 실수는 매 경기 나오고 있으며 이로 인해 하위 전력의 팀을 상대로도 실점 가능성을 충분히 열어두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공격진에서도 히샬리송에 이어 쿨루셉스키까지 부상을 당한 상황이라 케인이 짊어진 짐이 상당히 클 것으로 보입니다. 오버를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